CrazyFamily! 갑시다.
과연.
어, 미끄러워.
실패, 실패.
어이야. 어? 어떡하지? <laughs> 어?
짠!
짜잔, 절반.
내 마음.
너는 절반만 줘.
나머진 죽기 전에 줄게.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리고 이름은 유오리입니다.
갑시다.
혁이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세요.
아, 귀여워요?
유오리를 줄여서 뭐라고?
유리.
유리. 오!
티비 팩을 정의.
뽕! 뽕!
어, 근데 들고 오면 안 되는데?
뿅!
되잖아.
됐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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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엄마 멈춰봐.
어? 어?
친구들, 이거 맞아요.
내가 맞았는데?
아, 뺐어.
<laughs> 넌 뒤졌어, 일로 와. <laughs>
아, 죄송합니다. 한국.
어머, 너 머리 비듬 봐.
왜 저래 진짜.
친구들 안녕? 하이티비 주인공 홍남입니다.
<laughs> 귀여워.
인가?
어.
그치. 운전하는 거야.
예쁘다. 아, 예쁘다.
어, 이쪽으로.
달려라! 달려, 달려! 어. 얘들아! 여기 계단에 앉아봐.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아이, 잘한다.
여기서는 어 뛰는 거 말고 없네.
뛰어! 아, 아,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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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 죽겠다. 아, 더울 것 같아. 아, 야. 응.
돌진아.
안 돼, 난 그거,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무릉덩이.
비라니 노홍한.
지요.
나요.
어? 어, 레전드레어는 옛날에 있었는데 좋긴 했어.
가자.
촬영 찍는다. 이게 막 친구들 안녕, 민혁이 엄마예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오늘은 민혁 티비 아빠예요.
그거. 이거 너, 너, 너네 엄마한테 보내보려고.
아, 아빠도 안 유튜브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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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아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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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아요.
<laughs> 추엉. 뭐지? 왜 들어오는 거지? 잘 가.
아이 좋아요. 아이
나는 아니다. 나는 이 자리에 서 있을 거야. 난 망석, 여기 망부석 될 거야.
움직여야.
야! 응. 잘 가. 어, 민혁아! 엄마한테 와.
안 왔어.
엄마한테 와.
어?
엄마한테 와. 어, 어씨, 겁나 과격하네. 온다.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아, 어지. <laughs> 왜 진짜. 진짜. 좋아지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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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반칙을 써버리는 엄마가.
뭔 반칙이야.
하지만 나는 반칙을 잘 막는 남자. 여기를 막아야 될까? 어, 여기. 자, 어쩔 거야?
막을 거야.
지겠네.
응? 아! 야, 내가 만들어줘 버렸구나. 씨.
왜 이러는 걸까요?
우리 어디 가요?
팔.
음, 우리 어디 가요?
할머니 생신 축하해주라 할머니 할아버지 댁 가요.
아이고, 이뻐라. 네. 아. I love you.
사랑해.
나도 할머니 연세.
헤헤, 사이좋은 부자지간이구만.
어우, 촬영하기 빡세.
가야먹다
어우, 힘들어.
관둘까?
촬영이 너무 빡센걸? 하이! 야, 다 했다. 아, 힘들어. 아, 촬영 너무 빡센데? <laughs> 얜 또 왜 이러는 거야? 얘 왜 이래? 푹이나 멋있겠다, 이렇게.
왜 저러지?
몰라.
부끄러운 엄마 빨리 먹.
나 먼저 갈게.
안돼.
내가 일 등.
내가 있어.
내가 일 등인데?
내가 일등인데.
나님이 일 등이다.
나는
아, 케이크 있어서 내가 봐준다. 씨.
헛소리. 저리.
가자.
우와.
요거는 내가 만든 미역국.
우와.
먹으려고 그랬죠, 자기가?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 또 주워 먹고.
맛있지 뭐.
응, 안 컸어요? 큰일 났네.
왜?
커야 되는데 안 크는데?
왜?
네가 잠을 제대로 안 자니까 그렇지 마. 맨날 논다고.
일날 비해서 일 밀리미터 컸다.
뭐지?
민혁이 어디 갔노?
여기 없다.
민혁이 어디 있는데? 응?
<laughs> 여기서 뭐해? <laughs> 머리 파펠라. 야, 이 지저분해 들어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케이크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야, 밥 먹고 먹을 거야, 우리.
절 먹으세요 그러잖아.
이민혁이 많이 먹어.
아, 절 먹으세요 그랬어?
응.
아,
뭐라 그랬는지 아는데.
잘 먹으세요 이렇게 또.
절 먹으세요.
자, 이거 팔팔 끓여가 식힌 거야.
응.
미역,
지금 미지근해.
미역. 예.
예.
구독자.
<laughs>
할머니 사랑해요.
우와.
어, 여기다 놓을게.
아유, 야들 언제 케이크 사고 그랬어.
에헤헤.
저, 저는 안 하고 연정이가 다 했어.
어,
자, 어디가?
우리 마누라 멋있네. 아, 색깔도 너무 예쁘다.
이게 그 광각이라서 그렇게 안 어렵.
아, 이쁘다.
진도 일 등, 이 등이, 일 등, 이 등, 사 등이 독일이네.
그래요? 네.
그 독일이 제일 잘하잖아요.
어, 나온다, 민혁아, 나온다.
생신 축,
갑니다.
생신 축하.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오!
오, 보자.
왜 네가 더
<laughs> 자, 생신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밥
고마워.
어, 미, 미.
먹자.
야. 얼굴이
소리 들 때. 짠.
먹으세요. 줄까 이것도. 엄마 거도 줘.
네.
음, 되게 맛있다, 딸기.
자, 자, 줄게, 자, 어떻게.
파리 바게트?
음, 딸기 맛 맛있어.
감사합니다.
음, 음, 맛있다. 파리, 파리 바게트 그 케이크야?
응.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 케이크만 먹어요. 빨리 응, 응.
그 집 맛있잖아.
초콜릿 다.
그 집 다 맛있어.
초콜릿 세 개 먹었다. 아니, 네 개 먹었지?
아빠한테 초콜릿 주세요 그래. 자고 있죠.
운동을 한대 아침에.
아이고 기절했다. 아이고 졸려. <laughs> 왜 뛰는데 저거? 민혁아, 자 여기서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가 출발이야. 자 여기, 자 여기서 저쪽을 바라봐. 빨간색이다. <laughs> 민혁아, 네가 이겼다? 민혁이가 이긴 거야? 아빠를 이겼죠? 그래? 그렇구나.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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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laughs> 아, 웃긴다.
아빠 이겼는데?
검은 거, 검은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내가 먼저 왔는데?
여기에 있지 않잖아.
아, 죽을라 그래.
망이야.
짜잔.
띠띠띠띠. 이게 더 잘 써.
띠띠띠띠. 이게 더 잘.
띠띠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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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
띠띠띠띠.
띠띠띠띠.
Please play with me.
보자, 뭐 누가 제일 썼는데 보자, 보자, 보자. 아, 둘이 비슷한데?
누가 더 잘 썼어?
나야. 얼마 잘 썼어, 혁이티.
엄마.
진짜냐?
나도 우리 아들, 나도 우리 아들 살냄새.
그만, 간지러. 아, 다 죽어.
나도 우리 아들 살냄새. 우리 아들 살냄새 맡을래. 나도 우리 아들 살냄새 맡을 거야.
간지러.
저리가 좀비들아!
알았어, 알았어. 냄새 맡.
나도. 냄새 맡는 거야.
응, 맡아. 맡으면 안 돼.
아, 우리 아들 살냄새 너무 좋아. 맡을. 아!
난리 났네.
음, 너무 좋아. 아, 힘들어.
민혁이 괜찮아? 뒤통수 겁나 세게 박았는데.
아, 머리로 치는데, 아, 너무 아픈데. 얘 돌머리야. 와, 씨, 겁나 아파. 아, 너무 아파.
나만 찍어야 돼.
나만 찍어야 돼.
나만, 나만.
나만 찍어야 돼. 나야, 나야.
나야, 나야.
마이턴.
나만 찍어야 돼. 아, 살려줘.
아빠 티비. 아, 아빠 티비.
엄마 티비. 아, 아, 잠깐만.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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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죽어, 죽어.
아빠 티비.
아. 나 두개골 짝살내버렸어.
왜 그래? 왜 그래?
어디 박았어?
왜 그래 또? 어디가 아픈 거지?
왜 그래 또?
왜 그래?
삐졌어 갑자기 왜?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이유도 몰라 우리는.
혁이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큐큐.